자, 준코 먼저 등장하고 준코 막 두리번거리다가 앉았어요. 미사오 등장. 자, 교장은 좀 걸음걸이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좀 되게 그래도 우아한 느낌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좀 이렇게 쿵쿵거리는 느낌이어서 좀 힘들더라도 좀 이렇게 교장 캐릭터에 맞게 좀 우아하고 좀 무게감 있게 좀 이렇게 움직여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잘 보여주시고.
다시 해요?
네, 등장하는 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장 나카노입니다. 모두 바쁘신 중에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방송과 신문을 통해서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이번 사건에 관해 하라다 선생님께서 개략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라다 선생님.
오늘 아침 우리 학교 2학년 3반 미치코 학생이 학교에서 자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꾸 말할 때 호흡하면서 딱 잡고 오늘 아침 저희 학교 이렇게 호흡 딱 잡고.
오늘 아침 우리 학교 2학년 3반 미치코 학생이 학교에서 자살을 했습니다.
그쵸? 예, 좋아요.
사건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학년 3반 담임 선생님인 도다 선생님이 최초 발견자입니다. 도다 선생님은 바로 교무실에 연락을 했으며 출동한 구급대원이 07시 57분에 사망을 확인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미 100명 정도의 학생들이 등교했었지만 교장 선생님의 판단으로 임시 휴교 조치를 내리고 등교한 학생을 모두 귀가시켰습니다. 저희는 임시 교사회의를 연 다음 16시에 2학년 3반 전원에게 연락을 취해 다시 등교하게 하고 사건을 설명함과 동시에 상황을 파악하고 있는 중입니다.
상황 파악이라고요?
교실에서 자살을 한 이상 그 원인이 2학년 3반과 관련되어 있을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겠죠.
상황 파악을 하고 있던 오후 5시경 학교에 도다 선생님 앞으로 편지가 왔습니다.
이때는 도다가 이렇게 교장 선생님이 얘기하면 이렇게 있다가 살짝 이렇게 따져줬다가 다시 나온다. 좀 찾아볼게요.
빠져졌다 다시
아, 교사, 나 왜냐면 가리고 있잖아요.
네.
가리지 않게. 그리고 이거 배우님들이 좀 알아야 될 게, 만약에 뒤에 계신 분들이 뭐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더블이라는 게 있어요. 이진희 배우님 와주시겠어요? 이게 겹쳐서 쓰는 거예요. 그럼 뒤에 배우가 가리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장 편한 건 이 배우가 피해주던가 아니면 이 배우가 연기를 해가지고 못 보면 뒤에 배우가 노력과 피해줘야 돼요. 이 뒤에 배우분들은 특히 그걸 좀 더 신경을 써줘야 돼요. 만약에 미사오가 가려서 다이코를 가리고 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가 몸을, 만약 그렇다고 다이코가 움직일 수는, 아니, 미사오가 움직일 수는 없으니까 조금씩 자리를 만들어준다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만약에 막 여기서 일어나가지고 두 사람이 일어나서, 특히 이쪽은 일어나는 액션들이 많잖아요. 그럼 두 분을 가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중간중간에 조금씩 틈, 이 틈 사이로 들어가셔야 돼요.
사이로
네. 그렇다고 막 너무 티나게 이렇게 가지 마시고 연기하듯이 자연스럽게. 네, 자연스럽게. 그것도 계속 하면서 이제 만들어 나가면 되시고. 아, 그리고 방금 하라다 편지 얘기할 때 리액션 잘 하셨어요. 네, 그렇죠. 그렇게 그 얘기를 들으면서 지금 되게 잘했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얘기 다 끝나고 교장 선생님 얘기할 거다 그러면 다시 피했다가, 그쵸. 다시 또 얘기할 건 조심 또 나오고. 그리고 항상 하라다가 그래도 아무래도 좀 낮은 위치잖아요. 그럼 조심히 보통 약간 하급자니까 살짝 그런 이제 예의를 좀 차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잘했어요. 다시 이제 상황 파악이라고 할 때 아무래도 첫 대사니까 손을 좀 들어주는 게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관객들 이걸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관객들이 우리는 앞장면을 좀 잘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앞장면이 됐어요. 우리가 한번 관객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관객이 공연 보러 왔어요. 관객은 이제 현실 세계에서 왔단 말이에요. 공연은 어차피 판타지 세계거든요. 다른 세계예요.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첫 대사 처음에 되게 중요한 게 배우가 정확히 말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좀 손이라든지 좀 동작으로 해서 관객들이 이 공간을 몰입할 수 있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방금 좋아요. 이렇게 손을 들어갔는데 지금처럼 그냥 상황 파악 이런 것보다는 그냥 손을 들어서 이제 관객들이 시선도 따라가고, 아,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구나, 이렇게 좀 이해할 수 있게끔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하다가 마지막 편지 내용, 아니 사건을 설명함과 동시에 거기 할게요.
<clears throat> 저희는 임시교사회의를 연 다음 2학년 3반 전원에게 다시 연락을 취해 다시 등교하게 하고 사건을
저희는 임시 교사회의 연 다음 다시 또 한 개 하고 이렇게 하고 대사 치잖아요. 그러니까 딱 잡고 대사한다. 우선 연습.
중간부터 자르니까 생각이 안 나서 그랬어요. <laughs> 저희는 예.
그러니까 무조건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오늘 아침 할 건데.
아니야, 저희는 할게요. 저희는 임시교사회의를 연 다음 16시에 2학년 3반 학생 전원에게 연락을 취해 다시 등교하게 하고 사건을 설명함과 동시에 상황을 파악하고 있는 중입니다.
상황 파악이라고요?
교실에서 자살을 한 이상 그 원인이 2학년 3반과 관련되어 있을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아, 그렇겠죠.
상황 파악을 하고 있던 오후 5시경 학교에 도다 선생님 앞으로 편지가 왔습니다.
편지요?
보낸 사람은 미치코 학생. 자살하기 전에 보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편지 처음 듣는 얘기예요. 리액션 다시 한번 좋아요. 다시요.
편지요?
보낸 사람은 미치코 학생. 자살하기 전에 보낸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로는 좀 더 마사코랑 소통을 할 것 같아요. 편지요 하면 제일 먼저 쳐다볼 게 이쪽이 아니라 아마 마사코를 볼 것 같거든요. 얘야 이거 뭔 얘기, 눈으로 욕해, 눈으로 얘기하겠죠. 눈으로 이게 뭔 얘기니 지금? 너 아는 거 있니? 그렇게 갔을 거예요. 다시 편지요부터.
편지요?
보낸 사람은 미치코 학생. 자살하기 전에 보낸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무시만 당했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왕따는 점점 심해졌고 전 학교에 가는 게 힘들어졌습니다. 선생님이 몇 번이나 괜찮냐고 물어보셨는데 아무 이야기도 못했습니다. 심려 끼쳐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선생님 수업은 재미있었습니다. 선생님 반 학생이어서 행복했습니다. 2학년 3반 신호, 미도리, 노도카, 레이라, 아이리.
무슨 말이에요?
들으신 그대로입니다.
이름은?
써 있습니다.
왜 우리의 이름이 있죠?
아, 왜라고 하셔도,
이쪽입니다. 지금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왜라고 하셔도,
왜 우리 이름이 맨 먼저 나와요?
아니, 그렇게 하셔도 저희에겐
이 편지를 받고 거기에 이름이 나온 신호, 미도리, 노도카, 레이라, 아이리 총 5 학생을 대상으로 중점적으로 상황을 파악하기로 하고 다른 학생들은 귀가시켰습니다.
그럼 지금 학교에 남아있는 건 우리 애들뿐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호출받은 학부모도 여기 있는 우리뿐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상황 파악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저희 교사들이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로서도 대책을 세우는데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저 학부모님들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혹시 자제분들이 가정에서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까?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래서 미치코 양이 자살했다는 거예요? 부모가 책임을 지라는 거예요?
아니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런 모임인 거죠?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뭐죠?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는 진리와 우애라는 교훈 아래 평소 저희 교사들이 하나가 되어 하느님이 기뻐하실 인간교육을 추진해 왔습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배려심을 키워주기 위해 배려심으로 넘쳐나는 교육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희 교사 일동은 정말 놀랍고 슬프기 그지없습니다.
실례합니다.
아니, 도다 선생님.
쉬고 계시라고 했잖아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교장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잠깐만. 어차피 이제 시간 저희가 없어서 이것만 마칠게요. 다시 하라다랑 지금 미사오 여기 씬만 해볼게요. 자, 상황 파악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거기서부터 대사만 주고받아 보세요. 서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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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계속 연기가 쌓여야 되는데 지금 하나도 안 되거든요. 두 분만 대사를 한번 해볼게요. 오세요, 오세요. 왔다. 자, 상황 파악이란.
상황 파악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저희 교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우리 애를 왕따 시켰다는 거잖아요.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네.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다시 하세요. 상황 파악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상황 파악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저희 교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로서도 대책을 세우는데
여기 범인 취급 좀 더 강하게, 범인 취급 좀 강한 대사잖아요. 그러니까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 아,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렇게 나와야 그다음 교장이 좀 참전을, 그러니까 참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 정도 말이면 그냥 하라다 선에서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라다가 못할 것 같으니까 교장이 옆에서 거드는 거거든요. 다시요.
상황 파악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저희 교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로서도 대책을 세우는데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이렇게 가볼게요. 그러면 이게 조금 아직 가는 걸로 안 할게요. 여기서 할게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죠. 여기서 할게요. 여기서 두 분이 하시고 차라리 저 학부모님께 여쭈고 싶은 게 이때 움직이는 걸 한번 바꿔볼게요. 다시.
예.
네, 뭐 얘기하실 거.
교장 선생님이 이제 우리 학교 이거 얘기할 때 교장 선생님 여기서 얘기하고 저는 거기서 너무 계속 뻘쭘한 것 같아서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할 거예요.
<laughs> 아니, 네.
아, 저기 제가 학교에 대해서 얘기할 때.
도다 들어오기 전에.
아니 그건 여기서 할 거고.
그러니까 교장 선생님도 거기 가요?
예.
아, 저도 처음부터 우리 학교에서는
아, 네네.
아니 원래대로 하세요. 예.
그거
예.
자, 상황 파악이라.
상황 파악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저희 교사들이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로서도 대책을 세우는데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네.
저 학부모님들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혹시 자제분들이 가정에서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까?
아니, 안 될까. 갈게요, 그냥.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 얘기 듣고, 아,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가야 될 것 같아. 이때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 학생 한 명 한 명.
아, 예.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
거기에서요.
네, 다시 해볼게요.
상황 파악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저희 교사들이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로서도 대책을 세우는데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저 학부모님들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혹시 자제분들이 가정에서 이상한 점은 없습니까?
그러니까 미사오가 앉게 된 건 교장 때문에 앉은 거거든요.
네.
그럼 교장이 여기서 미사오 보여요? 원래대로 있어 보세요. 안 보일 것 같은데 우선 가리거든요. 여기까지 나와주세요. 너무 여기서 하지 마시고, 아, 이렇게 좀 봐서, 그러니까 미사오랑 뭔가 소통이 돼야지 미사오가 교장의 표정이라든지 뭘 봐야고 내가 한 번은 참는다고 이렇게 앉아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은 보지 않은 상태에서 네네. 다시 범인 취급, 범인 취급.
범인? 아니, 그런 뜻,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거기서부터 막 상황 파악이란 무슨 말이에요?
상황 파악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저희 교사들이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로서도 대책을 세우는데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근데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는 두 사람만 반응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학부모도 자극적인 단어예요. 거기서 범인? 진짜 그러네. 듣다 보니 그러네 그러네 웅성웅성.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교장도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말렸어. 말린 다음에 사람들이 뭔가 좀 동요하는 것 같아. 그러면서 이제 이들을 대표로 이제 어차피 이 말을 꺼낸 게 미사오니까, 그러니까 먼저 가는 동기는 이 학부모들을 봐야 된다는 거야. 학부모, 그러면 학부모도 연결해줘요. 동요, 범인, 우리 애를 범인 취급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얘기하다 큰일 나겠다 이러면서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지금부터 첫 대사가 좀 더 세야 돼요.
범인이요?
상황 파악이란 무슨 말이에요?
이것도요?
사이 때 이미 감정이 올라온 거거든요. 학부모들이 이제 얘기 듣고, 왜냐면 마사코와 얘기했잖아요. 지금 우리들이 우리밖에 없어요 여기 지금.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지금 유력하다는 거잖아요. 우리 애들이. 그때부터 감정이 좀 올라온 상태거든요. 예.
상황 파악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저희 교사들이, 죄송합니다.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로서도 대책을 마련하는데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저 어떻게 주실 거예요? 그래도 좀 뭔가 손으로 좀 진정하세요. 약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미사오가 하다가 보다가 하고 뭔가 아직 기분이 안 된다든지 뭔가 연기가 돼야 될 것 같거든요. 그 연기만 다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로서도 대책을 세우는.
그렇게 되면 더블이에요. 가리죠 지금 뒤로 하고. 예, 더 뒤로 더 그냥 그 자리에서 앞으로만 나오면 되세요.
네네네.
예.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로서도 대책을 세우는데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앉는다. 앉는 거 보고 앉는 거 좀 연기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앉는 거 보고
기분 저거 말귀 본다고 바로 내가 가정에서 상한 거 아니잖아요. 뭔가 이때 나 그래도 기분이 나쁘다. 예, 그렇죠. 교장이 이렇게, 그렇죠. 다시 한번요. 교장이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도 이 학교의 장이 얘기하니까 살짝 한번 움츠러드는 거예요. 납득할 수는 없지만, 그렇죠. 이걸 보고 이제 조심스럽게
학부모님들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혹시 자제분들이 가정에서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까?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있었어요. 바로 나가 대답하면 그렇죠. 지웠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래서 미친 고양이 다 이렇게 올라가서 치달아야 돼요. 연기가 그래야지 생동감이 생기거든요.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까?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래서 미친 고양이 자살했다는 거예요? 부모가 책임을 지라는 거예요?
아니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런 모임인 거죠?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했어요.
그렇지만
근데 이왕이면 도는 것보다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하면 좀 더 내 몸도 오픈시키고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엄청 빨리 움직여야 돼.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애가 학부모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학부모님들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자제분들이 가정에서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까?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래서 미친 고양이 자살했다는 거예요? 부모가 책임을 지라는 거예요?
아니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런 모임인 거죠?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뭐죠?
먼저 강하게 팍 나가야 돼요. 그래야지 사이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뭐죠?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는
웬만하면 이 마지막 대사 여기서 했어야지 나중에 여기 앉기도 편할 것 같거든요. 동선은. 왜냐면 어차피 이제 두 배우가 여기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 같이 있으면 아마 되게 뻘쭘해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러니까 여기 그런 모임 이쪽에서 보면 오히려 더 전체를 볼 수가 있잖아요.
참 어렵네.
그러니까 이건 이런 모임인 거죠?
네. 네. 이런 모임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뭐죠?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는 진리와 우애라는 교훈 아래 평소 저희 교사들이 하나가 되어 어떻게 잘못했어요?
아니, 그냥 하세요. 네.
하나가 되어 하느님이 기뻐하신 인간 교육을 추진해 왔습니다.
어떨 때 앉으실 거예요? 딱 듣다가 이제 화를 냈어요. 그렇지만 뭐죠? 딱 질렀어. 한번 확 휘집어 놓은 거예요, 지금 미사오가. 근데 앉기 편하면 저쪽이 더 앉기 편하실 거거든요. 네.
근데 저는 이게 김을 빼게 그러니까 하면서 이걸 가라앉혀야 되는 거죠.
이제 얘기 딱 듣고 하여튼 교장 얘기를 듣고 앉는 거예요, 이제. 네.
뭐 우회 지나서
네.
계속 설명하니까 이제 그때 앉으려고 하거든요.
네네네. 다시 해볼게요, 마지막. 그렇지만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아, 거기부터 할게요. 학부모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혹시 자녀들이 가정에 이상한 점이 없었나요? 거기 앉아 계시고.
우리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학부모님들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혹시 자제분들이 가정에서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까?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래서 미치코 양이 자살했다는 거예요? 부모가 책임을 지라는 거예요?
아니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런 모임인 거죠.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뭐죠?
그렇지만 뭐죠? 바로 탁 치러가는 거? 핑계 대지 마세요. 뭔가 하시 뭔가 좀 이게 이제 합이 맞아야 돼. 딱딱딱딱딱딱 지금. 예. 지금 아직 이제 자기 생각 대사 생각하느라고 상대방 대사를 지금 못 받고 있는데 조금 다시 처음부터 여기 다시 가볼게요. 이게 호흡이 잘 맞아야 되거든요. 이게 탁탁탁탁.
처음부터
예. 상황 파악이란 무슨 말이에요, 거기부터.
상황 파악이라니 무슨 말이에요?
저희 교사들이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범인 취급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로서도 대책을 세우는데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학부모님.
아니, 응? 앉아야지 내가. <laughs> 저 학부모님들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혹시 자제분들이 가정에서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까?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래서 미치코 양이 자살했다는 거예요? 부모가 책임을 지라는 거예요?
아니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런 모임인 거죠?
아니 사실 이게 움직임이 어려우면 그냥 거기 일어나서 대사해도 상관없는 대사예요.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나오지 않으셔도.
어디서 그냥 계속 이 자리에서.
우리 애가 왕따 시켰다. 그래서 미치광이 자살했다는 걸 부모가 책임지라는 그냥 거기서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아유, 근데 나도 모르게 그러네.
여기 움직이고 다시 돌아가는 게 좀 힘드시면 그냥 거기서 대사하시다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부러 의식할 때도 많네.
다시 학부모님께 여쭤보고 싶은데.
학부모님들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혹시 자제분들이 가정에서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까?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래서 미치광이 자살했다는 거예요? 부모가 책임을 지라는 거예요?
이 대사가 이제 흥분은 하는 건 맞는데 대사는 잘 들려요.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왕따에 지금 화가 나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우리 애도 찍고 왕따도 찍고 지금 우리가 왕따 시켰다는 거 이렇게 가고 있거든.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탁탁 정확하게 말을.
음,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까?
예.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다시 말 이상해졌어요. 네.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네.
우리 애가 왕따를 시켰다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그래서 미치고양이 자살했다는 거예요? 부모가 책임을 지라는 거예요?
아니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런 이거 여기서
아니 책임지라 나오셔도 그러니까 이건 그런 네.
그러니까 이건 그런 모임인 거죠.
아닙니다. 아니요. 아, 제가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뭐죠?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는 진리와 우애라는 교훈 아래 평소 저희 교사들이 하나가 되어 하느님이 기뻐하실 인간교육을 추진해 왔습니다.
다시 여기까지 할게요. 이거 사이를 좀 살릴게요. 사이를 밑에도 살리고 여기 중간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지만 뭐죠? 때 사람들이 맞아. 그게 뭐야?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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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마지막 대사 해주세요. 그렇지만 뭐죠만 해주세요. 뭐죠 하면 학부모들 반응을 보고 교장도 보면서 이거 큰일 났다. 지금 소요 사태 일어나겠다. 네.
그렇지만 뭐죠?
웅성 웅성 학부모들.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는 진리와 우애라는 교훈 아래 평소 저희 교사들이 하나가 되어 하느님이 기뻐하실 인간교육을 추진해 왔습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배려심을 키워주기 위해 배려심으로 넘쳐나는 학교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거 누구한테 하는, 이 전체 이 사람들한테 하는 대사예요.
그러니까 좀 보시라는 거예요. 이쪽을 사람들을 다. 이 사람들을 안정시켜야죠. 지금 이 대사는 지금 미사오가 좀 도출나게 돌출됐을 뿐이지 지금 미사오를 비롯한 이 학부모들이 지금 다들 지금 막 흥분해 있잖아요. 지금 막 이 얘기에 지금 미사오 얘기에 좀 이렇게 반응이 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안정을 시켜야 되겠죠. 교장 입장에서는. 다시 그래서 그렇지만 뭐좀만 해볼게요. 하고 학부모들 반응. 자, 시작.
그렇지만 뭐죠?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는 진리와 우애라는 교훈 아래 평소 저희 교사들이 하나가 되어 하느님이 기뻐하실 인간교육을 추진해 왔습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배려심을 키워주기 위해 배려심으로 넘쳐나는 학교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교사
이거 해왔습니다. 그냥 얘기하는 것 같아요. 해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좀 여러분 진정 좀 해주세요. 좀 제 말 저희 좀 들어보세요. 좀 흥분 좀 가라앉히세요라는 게 들려야 되는데 그냥 편하게 이러든 말든지 그냥 그러니까 우리 학교 이건 그냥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을 좀 진정시켜야죠. 그러니까 우리 학교는 진리와 우애라는 교훈 아래 평소 교사들이 하나가 되어 이렇게 사람들 여러분 마음속으로라도 좀 진정 좀 하세요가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냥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책을 읽는 거예요 지금.
안 틀리려고.
예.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는 진리와 우애라는 교훈 아래 평소 저희 교사들이 하나가 되어 하느님이 기뻐하실 인간교육을 추진해 왔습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추진해 왔습니다. 왔습니다. 예?
추진해 왔습니다.
학생 한 명 한 명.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배려심을 키워주기 위해 배려심으로 넘쳐나는 학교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저희 교사 일동은 정말 놀랍고 슬프기 그지없습니다.
실례합니다.
도사 선생님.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시간 이거 저희 옮기는 시간도 있어가지고 하여튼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무대 한번 해보니까 이게 가능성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또 확인을 했고요.